누가복음 22장 24절로 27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34면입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아멘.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며칠 전 만족이라는 말을 설명하는 글을 보았습니다. 사람이 만족한다, 만족스럽다, 모자람이 없이 풍부하고 충분하고 마음에 흡족한 것을 만족이라고 하지요. 근데 그 설명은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만족이라는 한자의 뜻을 살펴보면 만은 가득하다, 차오른다, 그리고 족은 발족, 그냥 발이라는 뜻입니다. 발목까지 차올랐을 때 거기서 멈추는 것이 곧 날마다 행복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따뜻한 물이 발목까지만 차올라도 온몸이 나른해지고 행복을 느끼는 것이 사람 아닙니까? 발만 시원해도 온몸의 땅구멍으로 열기가 빠져나가는 것을 경험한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발이 아니라 종종 목구멍까지 차오르고 머리 꼭대기까지 채워져야 행복할 것이라는 욕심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이지요. 결국 결코 발만 담그는 것으로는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발을 담그는 것, 만족을 하고서도 만족이 아니라고 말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더 많이, 더 높이라는 도전을 결코 탈사할 수는 없지요. 사도 바울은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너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고 하였습니다. 더욱 크고 가장 좋은 길로서 사랑을 추구하는 것은 옳습니다. 이것은 결코 인간적인 욕망을 자극을 하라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해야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발까지만 차 올랐을지라도 웃을 수 있어야 하는, 아니 발을 담근 것만으로도 기뻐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세상에서는 임금과 집권자들이 행세하지만 제자들은 어떤 사람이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셨을 때였습니다. 마지막 유월절 식사 자리였지요. 예수님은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고 하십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떡을 떼어주시며 내 몸이라고 하셨고 잔을 나누어 주시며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라고 하셨습니다. 참으로 엄숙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간 그 자리에서 제자들 가운데 누구를 가장 큰 사람으로 칠 것이냐는 문제로 그들 사이에 말다툼이 벌어졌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싸움은 그들 사이에 자주 일어났었습니다. 앞서서도 자기들 가운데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는 문제로 다투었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린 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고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 어린 아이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보내신 분을 영접하는 것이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는 인간이 갖는 권력욕과 지배욕을 가졌습니다. 다시 생각해 보십시다. 마지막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앞에 두고 제자들에게 유언과 같은 말씀을 하셨는데 제자들은 누가 더 크냐며 싸움질을 합니다. 이것이 인간입니다. 그러니 교회 안에서조차 더 높아지겠다고 악다구니를 쓰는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의 싸움질하는 인간. 그러니 별것 아닌 자리를 차지하겠다고 기를 쓰고 높아지겠다고 다른 사람을 모함하고 그런 자리를 차지했다고 또 허세를 부리고 그런 자기를 안 알아준다고 악을 쓴다고 너무 속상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것이 인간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씁쓸한 모범을 보였으니 말입니다. 세상 인심은 뭇 민족들의 왕들은 백성 위에 군림한다. 그리고 백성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자들은 은인으로 행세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임금이 왕이 군림하려고 하고 주관한다는 말은 최고 통치의 노릇을 한다는 말이죠. 지배하려는 욕구를 가지고 있어요. 아니면 사람들에게 은인이라 칭함을, 은인이란 말은 좋은 행동을 했다는 뜻입니다. 국가에 공헌한 사람에게 주어지는 명예로운 칭호입니다. 즉 좋은 일 했다고, 좋은 일 했다고 칭송받기를 원합니다. 대단한 일 한 사람이라고 말을 듣기를 원하지요. 이것이 명예심입니다. 남을 지배하려고는 권력욕이나 또는 다른 사람이 떠받들기 원하는 명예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하고 또 다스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께서는 섬기는 자의 영향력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이 원하는 것과 정반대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십니다. 사람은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은인이라는 소리를 듣고 앉아서 먹기를 바라는데 예수님의 제자는 그 정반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따라가야 할 모습이 무엇인지는 분명합니다. 대접받고 뻐기고 행세하며 자랑하려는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따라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린 사람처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밥상에 앉은 사람과 시중 드는 사람 중에 누가 더 큰 자인지는 분명합니다. 섬기는 사람보다는 밥상에 앉아서 받아먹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자 권사님들이 밖에 나가서 밥 드시면 그렇게 좋아하시대요. 받아먹는 밥이 맛있대. 어떤 밥이라도. 뭐 그럴 자격 충분하십니다. 늘 집에서 교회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집 안에서나 집 밖에서나 전혀 섬길 줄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받아 먹는 것이 행복이라고, 돈 버는 이유도 힘을 가지려는 이유도 받아 먹기, 앉아서 받아 먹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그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 높으냐며 서로 다투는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렇지 않다. 너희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은 가장 어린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하고 또 다스리는 사람은 섬기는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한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과 정반대로 말씀하십니다. 제자들은 모두 서로 더 높아지려고 하는데 예수님은 그러나 나는 섬기는 사람으로 너희 가운데 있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섬김을 위하여 십자가의 길로 나서십니다. 예수님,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이렇게 섬기신 예수님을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라고 하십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의 마음처럼 겸손하게 낮아져 섬기라고 하십니다. 예수님 제자의 삶은 예수님을 닮는 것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섬기셨으니 우리도 그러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낮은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정말로 영향력 있다는 것은 다른 사람들 마음에 깊이 남아있는 섬김일 것입니다. 사람들이 어머니를 기억하는 것은 그분에게 받은 사랑, 섬김이 크기 때문이지요. 우리는 사랑으로 섬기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섬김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참으로 못난 자신이고 만족할 줄 모르는 인간이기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해야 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으로 온유하기를 원하고 원합니다. 사람 위에 군림하려는 사람이 이름을 남기는 것 같지만 폭군으로 기억될 뿐입니다. 감동으로 기억되기 위하여 섬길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다른 사람을 지배하거나 또는 명예심을 가지고 있고 우리가 정말로 세상에 영향력이 있기를 원하지만 그 영향력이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파괴하는 것이 아니라 세워줄 수 있는 선한 영향력이 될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을 탁월하게 하시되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방법으로 이름을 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주님의 모습을 닮음으로 주의 능력으로 사람들 앞에 깊은 감동을 남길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예수 믿는 사람들 가정에서, 일터에서, 직장에서 탁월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이, 권세가 삶의 원동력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내일 주일입니다. 복되게 하옵소서. 무더위에 오고 가는 발걸음 발걸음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하옵소서. 이 땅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 땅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국방, 안보를 지켜 주시옵소서. 여전히 세계 선교 강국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섬기신 예수님 안에 있게 하옵소서. 섬김으로 예수님을 닮기를, 세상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을 수 있기를 위해 기도합니다.